이야기. 꼬마는 20대 직장인이었다. 오랜만에 도시 생활도 접고 시골로 내려가서 수박을 먹고 있던 그때 담장 너머로 포포포포 소리가 들렸다. 그러다가 할아버지를 이야기 듣더니 얼굴이 사색이 되고 나는 무슨 이야기인지 몰라 그 팔척귀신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 결국 할아버지는 법사님을 데려오셔서 부적하고 소금 그리고 거기 안에 음식들을 주시고 하셨다. 그걸로 하루하루 버틴 뒤에 어찌하다가 현관으로 나왔다. 이제 차 타고 가야 한다. 난 그때 마을버스를 타고 가야 하는 줄 알았다. 근데 밖에서 아빠가 온 것이었다. 너 괜찮니? 아빠는 그때 엄청 급하게 두 다리로 뛰어오는 모습이 보였어. 아, 진짜 괜찮니? 어휴, 너 큰일 날 뻔했다. 아빠 왜 이래요? 엄마는 갑자기 다짜고짜 나를 차에 태웠다. 발을 꽉 잡아! 할아버지하고 법사님도 탔다. 난 뒤에 좌석에 앉고 법사는 조수석에 앉았다. 법사는 갈 때까지 눈을 질끈 감고 부적을 꽉 쥐라고 하셨다. 근데 법사님은 앞에 책상을 꺼내는 곳이 있었는데 그 책상을 꺼내고 소금을 놔두고 이상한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이상한 주문을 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어째 다다다 차가 흔들렸다. 근데 갑자기 옆에서 포포포포 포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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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그 바로 포포포포 그 소리다. 그때 차 뒤에서 우다다다다다 하는 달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 뒤는 바로 차 옆에 있었다. 나는 눈을 감고 있어서 보이지 않았지만 법사님은 절대 눈을 뜨면 안 된다고 하셨기에 나는 눈을 질끔 감고 부적을 꽉 잡고 있었다. 그런데 창문을 흔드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 눈치를 채지 못했는지 그냥 가만히 앉아있고 설마 나 혼자만 경험하는 건가 하면서 그냥 눈을 질끔 감고 부적을 꽉 쥐었다. 그때 팔척귀신의 목소리가 들렸다. 나하고 같이 가자. 나하고 같이 가자. 나하고 같이 가자. 나하고 같이 가자고. 나하고 같이 가자고. 너도 알지? 너도 알잖아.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날 쫓아왔다. 다행히 장성을 빠져나와 난 살 수 있었다. 법사님은 눈을 찔끔 감아서 눈을 잘 감았다고, 만약에 눈을 잘 안 감았으면 팔척귀신 창문을 부시고 들어와 너를 잡아갔을 거라고. 난 그 말을 듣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아빠는 나를 가지고 집까지 모셨다. 그때 마지막에 했던 법사의 말이 강렬하게 기억에 남는다. 3년간 당분간 시골에 오지 말 것. 그리고 집 밖으로 나가는 것을 자제할 것. 그러다가 난 직장에서 일하고 있어가지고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띠르 띠르 띠르르 띠르 여보세요? 탁! 할아버지가 사망했다는 것이었다. 할아버지가 그때 음주운전으로 잘못해가지고 장성에게 들이박았는데 그때 사망했다는 것이었다. 나는 그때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법사가 그 말을 했거든. 팔척귀신을 가두려고 한마을에 장성을 세워놨다고. 근데 장성이 부서지면 난 어떻게 되는 거지? 포포포포포포포포포.